이...이게 누구? 니... 네, 니...니 네, 네 동생... 하륜네 네, 아버지. 아버지 생신이라고... 아버지 생신이라고 연락했더니 사진이랑 편지 보내왔대요. 네. 아버님 기쁘시죠? 그래...기쁘... 기쁜해 기쁨이 해변하고 안 찾아오는 줄 알았어. 제발로. 배 탔대, 우리 아리오. 아버님 기쁜 날왜 우세요? 아, 이제 그래. 좋은 날 울면 안 되지. 자, 그래. 수술한자 해라. 에? <laughs> 아버지부터 한 잔. 아버님은 심장이 안 좋으시니까 저랑 재용씨 주세요. 아, 그래. 자, 이는 아. 결혼한다 그다만은 안할게가 수정이 보기 엔 내가 미안다. 하 그게. 아 걱정 마세요 아버님. 저하고 재용 씨하고 뭐 하루 이틀 만난 사이도 아니고 <laughs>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 자, 수정아, 재용이 이놈 자서. 어때 가리 그래, 없다고, 네 땀만 먹으면 절대 안 된대, 응? 결혼은 재웅이하고 꼭 해야 된다, 알았지? 그럼요. 제가 재웅씨 아니면 시집 누구한테 가겠어요? 아, 아버님, 우리 빨리 먹고 이차 가요. 우리 늘 가던 코스! <laughs> 그럼 가야지! <laughs> <laughs> 요정님리 꽃이 피네 무정천리 앵이 오네 <laughs> 아버님 최고다 앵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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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, 시작이콜니콜오콜고콜앵고야오오만에에너들이 네뭐 맨날 부르던 그콜 앵콜 앵콜 예. 아그거아 있나. 아그 제목이 뭐더라. 야 재영아. 그그 제목이 어디더라. 아, 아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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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 아그 그래 그래 그자 어. 그럼 열아 같은 성원의 힘이와. 아 재영아 재영아 해결해 차차. 어. 둘은 멀리좁 해봐 아 엽살떡이 애처럼 말을안 듣니 너 정말 웃음만 나와 누가 누굴 보고 아이라 수정아, 니 와그라노? 점수가 너무 낮잖아요, 점수가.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. 점수가 안 나와가지고 참. 그러자. 혼자 가도 된다니까요. 꼭 데려다주라는 아버지 말씀 못 들었어요. 아까 오신 게 아버지 마음에 계속 걸리셨나 봐요. 먼저 가세요. 난 한잔하고 갈래요. 그래, 그럼.